첫 번째 퍽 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돼! 두 번째 퍽! 이러지 마! 세 번째 퍽! 아, 첫 번째 퍽 에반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사냐고요? <laughs> 윙크를 해? 윙크를 해? 윙크? 여기서 윙크를 해? 이제 이 이상 냄새는 맡지 않도록 할게요. 틀리면. 뭐야, 여기 꽃송이야? 꽃밭이야? 한국인이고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방송하시는 분. 좀 빡세게 들었을 텐데 이러면. 아, 힐 키트 들 걸 그랬다. 거봐라. 힐 키트 들었으면 힐은 했지. 거봐라. 맞지 않냐. 여기서 사보를 어떻게 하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말이지. 어? 그래서 사보를 대체 어떻게 하냐고. 어? 사보를 어떻게 해요, 어떻게. 직소네요. 아! 아이, 쉣. 어디 갔지? 중앙 거 돌리면 좋을 텐데. 헉, 너무 빨리 누웠다. 큰일 났는데요? 9시 퍽? 9시 퍽. 윙크라는 퍽인데 이제 킬러를 만나서 윙크를 하면 킬러가 잠깐 이놈 뭐지? 하고 경직되는 퍽이에요. 신기하죠? <laughs> 괜찮은 퍽이네요. 그런 퍽이 있겠냐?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래도 창문 열렸네? 이거 먼저 돌려주면 좋을 텐데. 어차피 지금 못 키거든요, 마무리는. 맞아줄 생각 해야겠다. 왜 나 따라오지? 놀랍네? 놀랍네? 이 친구 여기서 뭐하지? 뭐야, 다 판자 하나짜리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넘는 척! <laughs> 못해, 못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 들어가도 상관없었는데. 들어가면 오히려 갈고리 걸 데 없었을 텐데. 아오지 아니라. 공자공원으로 직소 덧부식이 안 되냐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윙크를 킬러가 어떻게 봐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이거 즉천대 큰일 났네? 올죽일 것 같은데? <laughs> 힐도 해줘요. 감사합니다. 나 킬러에 보여, 근데 계속? 아, 부수기가 원래 킬러가 보인다. 맞다. 에라이?
올즉인가 본데요? 그러니까 바로 안 찾지. 올즉이니까 바로 안 찾는 것 같은데? 사실 즉처면 필요 없지 않나? 그러니까 덫을 해제할 필요가 없지 않나? 에라이. 발전기 돌린다, 이 친구. 발전기가 급해. 너무 느리거든요, 지금? 발전기가 되게 급해. 덫 끼고 문 열고 나가는 거는 이제 발전기가 다 돌아간 다음에 뚜껑을 씌우면 그렇게 돼요. 아, 첫 번째 즉처 들어가고요. 하나가 위치가 너무 안 좋아서 하기가 좀 힘드네. 아, 죽었어. 잔인해. 일단 벗었고. 어? 뭐야? 아, 뚜껑 씌운 거구나. 그러면 일직인가 보다. 일직인가 봐요, 일직. 저 친구도 걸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지금 사부할 여력이 없어서 즉처에 막 이러니까. 아, 여기 판자가 없어. 나가야 돼, 무조건. 그냥 내리네. 아니, 그냥 내릴게요. 판자가 없어서.
그냥 훅 들어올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심리 없이. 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돌 수밖에 없다. 아, 없어. 개 같은 거. 아! 아프고요. 다 근데 판자가 하나짜리 판자다? 아니, 뭐가 없어. 다 하나짜리 판자야. 아, 봤다. 다 하나짜리 판자야. 반인성존이 없음. 와, 다 하나짜리 판자야. 좀 심한데요? 없다. 죽었다. 아! <laughs> 아싸! 아싸! 아! 죽자 아닌 척 했잖아! <laughs> 야! 아, 개빡치네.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아! 죽자! 오른쪽 깨는 거 아니라고! 세 번째는 아까 청 걸린 사람이었고요. 아, 그래요? 아, 청 걸렸구나. <laughs>